우리 강성실 저기 박수 안 치네. 저기 저쪽에도 박수 한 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우 반갑습니다. 우리 좀 적극적으로 제가 아까서부터 와서 있었어요. 그런데 박수 쳤었죠? 네. 근데 이쪽 분들은 조금 적극적이신데 이쪽은 조금 불건전이요. 그래서 박수 좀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아우, 이제 날씨도 이제 한풀 꺾여가지고 박수 치기 좋으시고 노래하기 좋은 시간이 돌아왔어요. 그죠? 여러분, 네. 남한산성 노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남은 동네에서 오셨나봐.
모두가 함께 지켜 역사 위에 깊이 내자 깊이 내자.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남한산성에 대한 소개입니다. 네, 주소가 어디 있고 언제 지었고, 예, 이렇게 만들어졌다. 우리 문화유산이니까 잘 가꿉시다라는 하는 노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박수 치는 거 잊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네, 우리. 낙동강 강바람이 가슴을 헤치며 고요한 저녁 가슴 울려지는데 돌아온 저녁 시집 보내라. 어머니 그 말씀에 수줍어질 때 해야 너를 쳐 사대에 쳐라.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사 대에 그쳐라.
네, 수고하신 분께 또 안 받아줄 수가 없잖아요. 우리 저, 저기 수석부회장님, 네, 앵콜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제
저, 저, 같이 한 곡 할까요? 같이.
저하고요.
네.
한번 그래보죠.
우리 제가요 많은 공연이 있는데 우리 우리 단장님이 이 단장님이 하는 곳은 제가 꼭 갑니다. 찾아갑니다. 아무리 바빠도. 왜냐고요? 젠틀하고 멋있잖아요. 그래서요. 키도 크고. <laughs> 어떠세요? 같이 한 곡 할까요? 네. 박수 소리가 작으면 저쪽에서 저쪽에서 내려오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박수를 많이 주시고 우와 한번 해주세요. 그럼 우와. 아, 네. 저기 준비됐나요? 잘했군 잘했어 한번 할게요. 우리 평소 때는 영감을 할 수가 없으니까 노래라도 어떻게 영감을 해야죠. 어떻게 마음에 드는데. <laughs> 그죠?
생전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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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전 처음으로 이게 또 듀엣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뭐 대충 뭐, 제가 뭐, 모르면 여러 보고라도 해주고 어떻게, 그죠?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보고라도 해보겠습니다.
이게 즉흥에서 한다는 게 좀 그렇습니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한 번도 연습해 본 적도 없고 즉흥적으로 하는 거니까 여러, 시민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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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저기 여기 우리 오라버니도 계시고 여기 큰 오빠도 계시고 여기 언니도 계시고 큰 언니도 계시고 그래서 네, 어떠세요? 영감 한번 해봅시다요. 네.
같이 해요. 음악 주세요.
영감 들에 뛰어놀던 병아리 현상을 보았소.
어째 그려? 아, 보았지.
어쨌는데
이 몸이 늙어서 몸보신하려고 먹었지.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
마누라, 내 영감 떼어놓은 얼룩이 황소를 보았나?
왜 그래요? 보았죠?
어째서?
친정집 오라비 장가들 미천에 주었지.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마누라지.
영감 사랑채 비워주고 십만 원 전세를 받았어.
어째 불러요? 아, 받았지.
어쨌는데
강남간 차리려고 은행에 적금을 들었지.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
마누라, 목동방 골영감이 장기를 보자고 왔었나?
왜 그래요? 맞댔죠?
뭐랬나?
울병을 고치려고 지리산 약해로 갔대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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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러게 된.
그러게 내 마누라지. 아, 이게, 이게 생전 처음 해봤는데 어떻게 괜찮?
네, 감사합니다.